올해로 데뷔 오십구 년 차 배우 나문희. 그녀가 걷는 길이 곧 우리의 드라마와 영화의 역사가 되고 있는데요. 나문희 배우가 이번에는 철부지 할머니 말순의 캐릭터로 완벽하게 변신했습니다. 칠십이 세 자유로운 영혼인 말순 앞에 갑자기 듣도 보도 못한 손녀 공주가 찾아온 건데요. 할머니와 손녀의 수상하면서도 특별한 동거가 시작되는 영화 감쪽 같은 그녀 지금 소개합니다.
정신도 좋고 운빨도 좋고 언제든 도전장 던져도 내가 받아줄게.
동네를 주름잡은 꽃할매 말순. 혼자만의 삶을 즐기던 그녀에게 어느 날 갑자기 난생 처음 보는 손녀가 나타납니다.
일 등만 했다는 게 진짜가? 뻥이다. 그 엄마.
당차고 밝은 성격의 공주가 갓난 동생 진주까지 업고 말순을 찾아온 당황스러운 상황이 벌어진 건데요. 티격태격 하루도 조용할 날 없는 말순과 공주의 갑작스러운 동거 생활이 그렇게 시작됩니다.
반품이요.
찰떡 호흡으로 시간이 지날수록 서로에게 가장 든든한 내 편이 되어주는 말순과 공주. 완벽한 케미의 두 사람이 선사하는 웃음과 감동이 녹아든 영화, 감쪽 같은 그녀였습니다.
절대 안 잊어버릴 이름이네.
천구백이십칠 년 뉴욕. 이 도시에도 남자와 여자를 향한 보이지 않는 차별이 존재했습니다. 그럼에도 세상의 편견을 깨고 여성 지휘자가 되고자 했던 사람의 꿈과 노력이 한국의 교향곡처럼 펼쳐지는데요. 뉴욕 필하모닉이 구십육 년 만에 만난 최초의 마에스트라 안토니아 브리코의 이야기를 담은 영화 더 컨덕터, 지금 소개합니다. 윌리 월터스. 그녀는 가족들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어렵게 음악학교에 들어갑니다.
Aren't you the girl that sat down in the front at my concert?
Ik wil dirigent worden.
She wants to be a
그녀의 꿈은 최고의 지휘자가 되는 것. 하지만 그녀의 꿈은 모두에게 비웃음거리가 되고 맙니다.
Do you know who he is?
사람들의 조롱과 비웃음에도 꿈을 포기하지 않는 그녀.
Frank Thompson, one of the most important concert managers.
As long as he lives in Milan.
그녀는 십 그램의 지휘봉을 들고 아름다운 음악을 펼쳐 보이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합니다.
Women don't become conductors. They can't lead.
I brought a letter of recommendation.
Ga naar huis. You can't push people away as if nobody cares.
하지만 음악 앞에 늘 진심인 그녀의 마음을 사람들은 무참히 짓밟아버리죠.
This is your big day.
여성은 지휘자가 될 수 없다는 편견을 깨고 눈부신 마에스트라로 다시 태어나기 위한 안토니아 브리코의 끝없는 도전.
I will become a conductor.
수없이 좌절하고 수없이 상처를 받으면서도 포기할 수 없었던 지휘자라는 꿈.
She only took up conducting because she wasn't a talented pianist. It's an abnormality.
Women?
It goes against all musical tradition.
그 꿈은 그녀의 삶의 전부였고 그녀는 그 꿈을 향해 당당히 그리고 묵묵히 걸어나갑니다.
This world will never let you go.
세상의 편견 앞에 열정과 노력으로 자신을 증명하는 한 사람의 이야기, 더 컨덕터였습니다.
Who is this lady?
Brico. Antonia Brico.